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천구백 년까지의 분리주의자로의 전환기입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오스트리아의 젊은 화가, 조각가, 건축가들은 전통적 관습과 스승들의 역사주의에 반기를 들며 기존 공식협회들과 거리를 두고 빈 분리주의를 결성하였고 클림트는 이 연맹의 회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이즈음부터 클림트의 그림도 기존의 역사주의를 답습했던 화풍에서 벗어나 서서히 그만의 독자적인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빈 분리주의의 목표는 회화, 건축, 디자인, 장식미술 등 생활 전반의 예술을 적용시켜 장식미술과 응용미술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당시의 시대적 배경과 무관치 않은데요. 산업혁명의 급격한 발전으로 상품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 시대에 보다 차별화된 제품 디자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해서 예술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산업 디자인 역할을 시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술운동이 영국에서는 모던 스타일로 나타나고 독일에서는 유겐트슈틸로, 그리고 오스트리아에서는 제체시오슈틸, 즉 분리주의로 불리우게 된 것입니다. 피오노치는 슈베르트 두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 임멘도르프성에 보관 중 화재로 소실된 작품이지만 지금은 볼 수 없는 그림이지만 복제화를 통해서 감상이 가능합니다. 누다 베리타스 벌거벗은 진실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진실이 거짓에 의해 위협을 받듯이 여인의 고결함은 그녀의 다리를 감싸고 있는 악에 사로잡힌 한 마리 뱀에 의해 위협받고 있음에도 민들레 꽃을 통해 새로운 사상이나 진실을 세상에 빠르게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의 행동과 예술 작품으로 모든 사람에게 즐거움을 줄 수 없다면 소수의 사람을 만족시켜라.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은 대단히 힘든 일이다. 라는 시인 프리드리히 쉴러의 글을 그림에 표현해 놓았습니다.